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오늘 대구에서 공군 제11 전투비행단의 화려한 에어쇼가 펼쳐졌습니다. 올해로 45회째를 맞은 스페이스 챌린지 대회가 열린 건데요. 다양한 연령층이 즐길 수 있는 전시 체험 행사도 다채롭게 진행됐습니다. 오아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웅장한 소리와 함께 하늘에 형형색색 구름띠가 만들어집니다. 공군 제11 전투비행단의 에어쇼 개막을 알리는 특수비행단 블랙이글스의 곡예 비행입니다. 정교한 편대 비행은 물론 아찔한 교차 비행까지 관객들의 감탄을 자아냅니다.
즐거운 추억 만들어주고 싶어서 오게 됐는데 오니까 너무 멋있고 꿈꿀 수 있을 것 같아요.
고사리 손으로 만든 고무동력기, 하늘 높이 날려보내며 아이들은 파일럿의 꿈을 키워봅니다.
고무동력기도 날려보고 거기에다가 상까지 받게 돼서 더욱 더 기분이 좋았던 것 같고 내년에도 가족들하고 이렇게 좋은 시간을 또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로 45회째를 맞은 스페이스 챌린지는 기존 모형 항공기 날리기 대회 방식에서 올해 일반 관람객을 대상으로 한 지역 에어쇼로 새단장했습니다. 특히 항공기 조종 가상현실과 페이스 페인팅, 낙하산 줄공예 등 체험거리도 확대됐습니다.
전투기 조종사가 꿈이라서 매해 스페이스 챌린지 왔었는데 오늘도 블랙이글스 공연 구경하고 체험하려고 왔습니다.
이거 블랙이글스 보고 너무 멋져서 계속 열심히 해서 하고 싶어요.
궂은 날씨로 오후 행사는 취소됐지만 청소년들에게는 항공과 우주에 대한 꿈을 키우는 소중한 기회가 됐습니다. KBS 뉴스 오아영입니다.